자, 어깨 좀 쭉 펴고 이제 쌤이 시간을 딱 줄 테니까 한번 찾아봐. 응? 요거는 요 세 문제가 올해, 올해 나온 문제야, 공무원 시험에서. 응? 그러니까 좀 이따 한번 쫙 쌤 시간 줄 테니까 풀어봐. 자, 어깨 쭉 펴. 스트레칭 좀 해. 음. 이고, 이고. 주사들은 잘 맞고 있어? 요번, 요번 주에 주사 맞는 사람들도 있지 않니? 없어? 손 들어봐봐. 이번 주에만. 언제 맞아? 내일 맞아? 오. 또. 다음 주에 맞는 사람 손 들어봐봐. 세 명? 어. 근데 크게 하루 정도 지나면 괜찮지? 크게 뭐 이렇게 부작용이 있고 그런 것 같지는 않아. 그지? 그래서 그 시간 돼서 잘 맞아. 응? 잘 맞고, 일단 맞아. 맞아 놓고, 그리고 보니까 나라에서도 어떠니 시월달, 십일월달 되면은 with 코리아, 코로나에서 그냥 다 풀어버릴 것 같더라고. 응? 근데 그게 맞아. 여러분 저기 뉴스, 저기 티비 보면 미국은 프로야구 같은 거 중계할 때, 영, 저기 영국은 저기 뭐 프리미어 이 축구 중계할 때 어때? 관중들 다 마스크 안 쓰지. 그리고 그냥 막 몇만 명이 모여서 막 응원하고 막 그러잖아. 그지? 그렇게 살아야 돼. 응? 언제까지 코로나는 방법이 없잖아. 그치? 내가 봤을 때는 기껏 하면은 또 변이 또 생겨서 또 퍼지고 또 퍼지고 막 그래. 그치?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마스크 잘 쓰고 조심하고 주사 맞고, 응? 그리고 조금 뭐야 몸 안 좋으면 좀 쉬고. 여러분은 젊어서 뭐 그치? 크게 이렇게 병이 있지 않은다면은 괜찮을 거야. 응? 그러니까 조금 마음을 이제 편하게 먹자. 응? 그리고 봐서 쌤은 수업할 때 마스크 벗으면 안 되겠지, 그치? 응? 어, 쌤은 이 차까지 다 맞았거든. 응? 어, 근데 안 되겠지? 그지? 응. 여러분도 학원에서 마스크 벗지 마. 주사 맞아도. 응? 선생님도 안 벗을 테니까. 아우, 벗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아. 가끔 그래서 쌤 수업하다 말고 잠깐 내릴 때 있잖아. 그치? 어, 말하는 것도 진짜 편해, 얘들아. 하지만 두 배, 세 배 힘들어, 이게. 그래서 조금 참고 그렇게 이제 편하게 하자. 응? 자, 그러면 이제 프린트 펴봐. 자, 시작해봐. 풀어봐. 첫 번째 문제. 어, 요게 작년도 지방, 올해 지방직에서 나온 문제야. 찾아. 시킨 대로 해. 선택지 보면서 이렇게 올리란 말이야. 그리고 어디서 몇 번이 설명했는지 번호도 한번 체킹해봐. 일 번은 몇 번째 줄입니다. 이렇게 표시 딱딱 해봐.
아니야, 다 갖고 들어가면 안 되지. 하나씩 갖고 들어가야지. 일치하지 않는 거 찾는 거야. 응? 문제 잘 읽고 찾아. 첫 번째 문제만 풀어. 첫 번째만. 찾았어? 자, 이제 그만 찾아보자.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야. 일 번 답 어때? 맞지? 몇 번째 줄에 있었어?
첫 번째, 두 번째 줄에 걸쳐서 있었지, 그제? 이 번 답은 어때? 여성들의 대화의 주제는 건강에서 스포츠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하다. 어때? 이게 틀렸지? 이게 왜 틀렸지? 읽어봐. 몇 번째 줄부터 읽을까? 여섯 번째 줄 마지막부터 한번 읽어볼까? 읽어봐. 어, women's conversation, 여자들의 대화는 range from health, 건강에서 house, 집이고 from politics to fashion, 정치에서 패션이고 또 영화에서 가족이지. 또 교육에서 relationship problem, 관계 문제까지지. 그러나 스포츠는 absent하다 이렇게 돼 있잖아. Absent가 뭐지? 결석하고 부재인 거잖아. 틀렸지? 오케이. 몇 번 답이야? 음, 이 번 답이 돼야지. 찾았어? 자, 머리 들어보자. 얘들아, 들어봐. 들어? 이게 올해 이제 지방직 문제에서 내용일치 문제로 나온 거야. 근데 올해 지방직 문제는 내용일치 문제가 요 한 문제밖에 안 나왔어. 근데 평균적으로 한 두세 문제 나오는데 좀 적게 나온 거지, 그치? 근데 한 문제, 이 문제도 봐라, 봐라, 봐라. 봐라. 사실은 여기까지 끌고 들어갈 필요가 없었던 문제지, 그치? 여기서 그냥 해결이 됐던 문제지, 그치? 그러니까 들어가서 이렇게 찝어보면 되잖아. 근데 나름대로 조금 함정을 판 게 뭐였어? 이 번 답에서? But sports are notably absent. 그지? 이 부분을 뒤로 쫙 뺐다는 거, 그지? 순간적으로 거기를 안 보고 그냥 넘어갔으면 어땠을까? 체크 못했겠지, 그지? 근데 거기까지 봤으면 답이 이 번이 보였던 거지, 그지? 맞나? 자, 뒷장 넘겨봐. 자, 첫 번째 문제가 올해 국가직에서 나온 문제야. 자, 찾아봐. 선택지 하나씩 보면서 딱딱 체크를 해. 그게 진짜 빠른 방법이야. 정확하고.
찾았어?
자, 한번 서면 한번 찾아볼까? 자, 찾아보자. 일 번 뭐라 그랬어? 아, 아프리카의 laborers가 뭐지? 노동자들이지? Voluntarily 단어 아까 뭐라 그랬어? 자발적으로, 그치? New World에 옮겼다 그랬어, 그치? 찾아봐. 처음부터 읽어봐. 가장 notorious는 악명 높은 케이스야. 뭐? Import는 수입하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노동에. 그게 뭐야? 이다. 물론 Atlantic slave trade니까 대서양의 노예 거래, 무역이었던 겁니다. 아, which brought as many as 만큼 데려왔습니다. ten million이니까 천만 명이지? 아, enslaved African을 데려왔습니다. New World로. To work the plantation, 농장에서 일하기 위해서입니다. 일 번 어때? 자발적으로 온 거 아니지, 그죠? 금방 무역이나 거래를 통해서 왔다 그랬잖아. 이 번 선택지 봐. 유럽 사람들은 최초의 사람들이다. 노예의 노동력을 사용한 최초의 사람들이다. 가자. 그러나 although Europeans, 유럽 사람들이 may practice slavery, 노예 제도를 시행해서 대규모로 그랬을 때라도 그들은 어, by no 전혀 아니다. Only people이 아니다. 그치? 노예를 그들의 커뮤니티로 데려왔던 그랬나? 이집트 사람들이 오히려 slave 노동력을 사용했던 거지, 그치? 맞나? 이 번 어때? 틀렸지? 음, 삼 번 선택지 봐. 아, 아라비아의 노예 제도는 더 이상 어떤 형태로든 exist 존재하지는 않는다. 가자. Early Arab explorer들은 were often also 역시 자주 노예에 대한 트레이더, 장사꾼들이었습니다. 아라비아의 노예 제도는 continue to twenty 이십 세기까지도 아직 있대.
그리고 진정으로 아직도 continues 계속되고 있대. Few places 몇몇 장소에서, 그치? 틀렸네. 음, 사 번 선택지 봐. 아, 노예는 노예 제도는 존재했다. 심지어 어, 아프리카 국가에서조차도 존재했다. 가자. In the 아프, 아메, 아메리카에서는 몇몇의 native tribe 원주민 종족들이 어, enslaved members other tribe 다른 종족의 멤버들을 노예화 시켰지. 그리고 노예 제도는 was also 역시 제도였다. In many African nations. 그지? 아, 특히 식민지 시대 전에, 그지? 오케이. 몇 번? 사 번. 사 번이 답이 돼야지. 어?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해 줬잖아, 얘들아. 아니, 이런 거, 이런 건 찾아내야지, 그지? 여기 봐봐. 이 문제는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딱딱딱 집어서 들어가면 되잖아. 다시 한번 봐봐. 일 번 답 몇 번째 줄이야? 첫 번째 줄에서 뭐, 그지? 세 번째 줄까지. 이 번 답은, 어, 네 번째 줄에서부터, 어, 그지? 그 밑에 ancient Egyptians까지, 그 다음에 Arabic slavery는 쭉 내려가서 Arabic slavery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 그지? 그럼 마지막에 아프리카 얘기도 쫙 나오잖아. 그지? 근데 잠깐 여기 봐봐. 쌤이 이 문제 답을 찾을 수 있는데 하나만 더 얘기해 볼까? 얘들아, 지금 이 지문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뭐야? 그죠? 아니, 미국에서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그렇고 아랍에서도 그렇고 노예제도가 있었던 건 난 인정했는데 마지막에 반전이지. 어디도 노예제도가 있었던 거야? 아프리카조차에도 노예제도가 있었다는 거야. 반전이지. 그치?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답을 형성시켜 주잖아. 잘 찾아내야 되나? 자, 이제 마지막 문제 풀어보자. 자, 시작해봐. 아, 마지막 문제 답을 또 한번 잘 찾아봐.
찾았어? 응. 제가 쓰면 찾아보자. 일 번 답 어때? 틀렸지? 응, 어디서 봤어? 음, 세 번째 줄에서 봤어? 두 번, 이 번 답 어때? 고양이는 보통 이웃집 정원에 가지 않는다. 어때? 음, 틀렸지? 응. 어디 있었어?
그치? 여섯 번째 줄에 it is common, 흔한 일이다. 그치? 고양이들이 어, wandering their neighbor's garden 여기 있지? 삼 번 어디 있어? 애완동물을 키우면 자존심이 높아질 수 있다. 어디 있어? 그치? 그 밑에 있지. 뭐라고? Having the responsibility, 책임을 갖는 거 애완동물에 대한 이것은 can increase, 증대시킬 수 있다. 너의 sense your value, 너의 가치와 중요성을 오, 증대시키는데 된다. 여기 있네. 몇 번다? 삼 번. 삼 번 답이 돼야지. 사 번 답은 어디 있었어? 어, 반려동물들은 아이들의 학습 향상에 도움을 준다. 몇 번째 줄? 학생들, 아이들의 학습에 대한 얘기는 없지. 그 얘기는 없지? 오케이. 몇 번다? 삼 번. 찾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좀 보자. 저기 숙제가 있어. 자, 교재 펴봐. 음. 어, 교재를 피면, 아까 이제 쌤이 딱 피라는 데가 어, 칠백십이 페이지였지? 근데 칠백팔십육 페이지까지 십사 번 문제까지인데 쌤이 거기까지 문제 다 안 풀었잖아. 그치? 안 풀었던 문제 다 풀어가지고 와. 응? 그리고 뒷장도 넘겨봐봐. 어디를 또 펴주냐면은 어, 팔백이십삼 페이지 펴봐. 팔백이십삼 페이지에서 어디까지야 또? 팔백삼십구 페이지까지. 여기도 내용일치 문제거든? 요것도 풀어와. 응? 그래서 다음 시간에 스마트 안 풀리는 문제는 좀 풀어달라고 질문해. 응? 그 다음 시간도 그 문제 중심으로 해주고 또 프린트 주고 또 연습시킬 거야. 응? 얘기 됐어? 근데 얘들 풀어오라는 거 꼭 풀어와야 돼. 응? 그래서 다음 시간에 선생님 질문하세요. 그러면 질문 딱 해줘야 돼. 응? 예, 얘기 됐나? 오케이. 그리고 자, 잠깐 여기 좀 보자. 쌤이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게 들어봐.
저기 이제 우리 기본반이 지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잖아. 근데 시월 달에는 어, 국어, 영어, 한국사가 우선 심화가 들어가. 응? 그래서 어, 한국사, 저 국어 선생님이 국어는 얘기하지. 문학하고 비문학 쪽으로 어, 강화시켜서 심화 쪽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 안 해? 얘기 안 했어? 했지. 응, 그리고 영어는 저번에 얘기한 대로 테마 독해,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서 심화시켜 들어갈 거고, 한국사는 이제 스마트 얘기하는데 사료가 들어갈 수가 있어. 응? 그러니까 이 수업 시간 말고 따로 또 형성해서 진행이 될 건데, 그때 심화를 들어야 되는 안 들어야 되는 건 선생님이 이렇게 구분시켜 줄 테니까는 들으라는 사람은 듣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나중에 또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우선 기본반 수업 듣고, 응? 그래서 헷갈려 하지는 마. 응? 요 수업은 그대로 진행이 되고 또 발, 별도로 이렇게 또 반이 만들어지는데 그건 이제 그 이용할 사람들은 선생님이 선별해서 얘기해 줄게. 응? 어, 그렇게 알고 시월 달부터 들어가는 거는 조금 과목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응? 근데 시월 달 안으로는 다 들어갈 거야. 응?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응? 됐나? 요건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응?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보기로 하자. 응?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